자, 오늘은 진짜 그동안 우리 뒤통수를 쳐도 제대로 쳤던 건데요. 시간이 없으니 일단 이 어이없는 것부터 보면, 우리 요즘 배달시킬 때 이 정도 가격이면 시켜 먹을만 하니까 들어가서 보면 갑자기 맛을 선택 안 하면 배달 불가라면서 추가 금액이 붙고 조리 비조리에도 2,000원씩, 심지어 반찬에도 가격을 붙여서 빡치게 만드는 경우 많은데 이뿐만이 아닙니다. 지금처럼 처음 가격을 보고 클릭했다가 주문하기 직전에 사이즈에 추가 금액을 달아놓는 경우 등 치졸한 수법 진짜 많은데요. 근데 이거 드디어 사라집니다. 왜냐면 바로 이번에 이 온라인 다크 패턴에 관한 세부 지침이 나와서 기준이 정립됐기 때문인데요. 그래서 지금부터가 핵심인데, 이제는 처음 가입 당시에 무료로 이용했더라도 나중에 유료 전환 시점 전에 반드시 한 번 더 동의를 받도록 바뀌어서 나도 모르게 계속 월결제되는 거 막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쇼핑몰에 여기 처음 나오는 가격 있죠. 이 가격에 배송비와 설치비 같은 거 다 포함해서 나타내도록 했고, 심지어 이런 숙박 예약할 때 세금이랑 봉사료, 청소비 같은 거 다 나중에 청구했는데 이제는 처음 노출되는 가격에 다 포함시키도록 변경됩니다. 게다가 이것도 드디어 바뀌는 건데, 그동안 우리 뭐 가입할 때 여기서 클릭 한 번에 쉽게 되지만 막상 해지하려고 하면 어디에 전화해서 뭘 해라 하면서 최대한 못하게 회피하는 방식이 많았잖아요. 근데 이젠 가입한 페이지나 앱 내에서 해지까지 한 번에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바뀝니다. 아, 다만 한 가지, 이렇게 선물하기 같은 데 보면 당연히 소고기만 600g인 것처럼 보여도 자세히 보면 페이지 내부에 소스를 교묘히 넣어놓아서 언뜻 보면 속아 넘어갈 법한 것들은 앞으로도 우리 소비자가 잘 살펴봐야 되고요. 혹시 피해를 봤다면 절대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서울시 전자상거래센터나 공정거래 종합상담센터로 연락하면 누구나 무료로 도움받을 수 있으니까요. 이것도 알고 있으면 좋겠죠. 오늘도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만 눌러주세요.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